예, 불기둥입니다. 이 편입니다. 이 편. 어, 창공의 어떤 이 편이냐 여러분들 궁금하시니까 어, 창공의 그림자, 아버지의 그림자, 창공의 그림자. 그래서 여기 지수적으로 일 표에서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수적으로. 종합지수, 코스닥 지수에서는 창공의 어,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음, 창공의 그림자, 그리고 아버지의 그림자, 그림자 했을 때 지수적으로는 일 편 강의, 일 편의 강의 요점은 지수, 지수에서는 창공을 깬 적은 음, 종합지수에서는 어, 세 번 있었다. 그죠? 그리고 아버지를 깬 적은 종합지수에서는 두 번 있었다. 역사적으로. 그리고 이게 이십 년, 이십 년에 대한 세월 동안은 그랬어요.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그 아버지를 깬 적은 딱 두 번 있었다. 종합, 종합지수처럼. 그러나 어, 창공을 깬 적은, 창공을 깬 적은 한, 한 여섯 번 정도 있었다. 그죠? 근데 창공을 깨던 아버지를 깨던 여튼 중요한 건 창공 깼던 이때는 나름의 V자 반동이 있었다. 아버지를 깨서 아버지를 깼다 그러면은 그는 팔자를 항상 바꿨었다. 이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항상. 어, 그게 일 편 강의였어요. 자, 이젠 종목으로 한번 볼게요. 종목으로. 종목으로. 아, 제, 어, 뭐, 뭘 종목을 설명을 드려야 될지 여러분한테 그때그때 종목을 막 봐야 뭐해. 여러 종목을 막 보는 게. 그래서 어제 상승률, 급등한 상승률을 그냥 보고 그냥 아무거나 봐도 뭐 패턴은 뭐 달라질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패턴을 배우는 거잖아. 그지? 기법을 왜 배웁니까? 어느 종목에 해당이 된다면은 기법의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아무거나 눌러봐도 그 패턴이 먹히더라. 이런 게 기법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일단은 어제 레몬입니다. 레몬. 어, 레몬이 어제 급작스럽게 역배해서 상을 갔죠. 자, 레몬이 어, 이 친구가 이제 흘러온 세월을 봅시다. 자, 흘러온 세월을 보면은 요 검은 라인 있죠? 검은, 제일 밑에 검은 라인이 뭐다? 아버지의 그림자다. 그리고 요 위에 이제 요 녹색 선 있죠? 요 연두색 선이 창공의 그림자다. 자, 했을 때 요 그 이 친구가 계속 역배열에서 흘러내렸기 때문에 아버지를 건든 적이 여기서도 한번 건들고 반등이 나갔고, 여기서도 건들고 반등이 나갔고, 여기서도 건들고 반등이 나갔죠. 여기서도 건들고 상한가 갔어요. 그죠? 그만큼 창공이, 창공과 아버지의 그림자의 저가에서의 힘이 어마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정확히 창공 아버지, 아버지 저점을 찍고 상을 갔다. 창, 아버지를 이탈하고 올라타는 봉이 중요하다고 했죠. 아버지 이탈 올라타는 봉, 아버지를 지지하는 봉, 아버지를 이탈하고 올라타는 봉, 이런 데서 급등이 나가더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린 피티에스입니다. 우린 피티에스. 여러분께 어, 이틀 전 여기서 여러분들께 드렸었죠. 뭐냐? 살려놨다. 요거는 창공 아버지 돌파 패턴이죠. 아버지 창공 돌파 패턴 눌림. 요게 뭐가 있어요? 오일선과 십이 기준선, 십이선. 오일선은 단순, 십이선은 뭐라고 했어요? 가중. 요게 뭐라고 했어요? 박스선. 주식이 M파동을 그릴 때 M파동 가는 조건이 뭡니까? 다시 어느 구간까지 박스권을 밀었다가 다시 박스권과 오일선 올라타는 봉이 확인이 될 때, 그때가 전환에 대한, 다시 재, 다시 가는 전환에 대한 확률이 커지는 그런 재진입 자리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어제도 한번 수익이 있었고, 이렇게 해서 파동 이어나간 모습인데, 중요한 건 오늘 이 공부라는 게 아니라는 거야. 내 말은. 뭐냐? 창공의 그림자, 그리고 뭐냐, 아버지에 대한 그림자. 자, 그 친구는 어땠냐? 우린 피티에스가 여기서 뭐가 있었습니까? 육삼 돌파가 있었고 창공 돌파, 아버지 돌파가 있어서 급등이 나갔죠. 그죠? 거래가 어디서 터진다? 육삼 돌파, 창공 돌파, 아버지 돌파가 돼야지 거래가 터진다. 고전에는 밑에 있는 이 패턴이죠. 이백사십 선과 창공 라인의 중간에 껴있더라. 껴있는데 이 친구도 이런 과정을, 이런 정배열 과정을 그리기 위해서 먼저 뭐가 옵니까? 엠에이씨디에 데드가 왔으면 그 다음 타켓은 골든이 오는 거고, 골든이 왔으면 그 다음 타켓 데드가 오는 거고, 이런 수순이 똑같죠. 마찬가지로 차트 배열에서는, 패턴에서는 역배 다음에 정배, 정배 다음에 역배, 이거에 대한 순환입니다. 자, 그랬을 때 그림자를 보는 시절은 어떤 시절이냐? 말씀해 보세요. 정배 시절입니까? 역배 시절입니까? 그렇죠. 역배 시절이, 역배 시절. 자, 요 친구가 여기서 정배가 나갔어요. 우린 피티에스도 여기 정배가 나갔는데 시장이 뭐 개가 텄는지 어쨌는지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꺾인 시절은 이천십칠 작년 칠월 지수가 꺾이면서부터 꺾였어요. 그죠? 작년 칠월 지수가 꺾이면서부터 여기서 돌파를 어렵게 시켜놓고 꺾였어요. 요때 세력들이 돈질을 해놓은 거예요. 이거 누가 했어요? 세력이 해놨죠? 어? 세력이 해놨어요. 세력이. 세력이 해놨, 세력이. 어, 셋째가 이게 아닌데 헷갈리네. 이거죠? 세력이 해놨죠. 세력이. 세력이 해놨는데 지수를 만난 거야. 칠월 달에 급락장이 오기 시작한 거야. 시장 지수가 계속. 그러니까는 하락 오팔을 맞고 어딜 만나러 갑니까? 창공의 그림자와 아버지의 그림자를 만나러 갑니다. 정확하게 아버지 그림자를 딱 터치했습니다. 그죠?
정확하게 아버지 그림자 터치하고 정배열로 지금까지 다시 최저점이 아버지 그림자를 찍은 날입니다. 요날. 그러면서 계급등이 세월을 두고 날아가면서 다시 정배로 전환하고 창공을 돌파하고 오십이 주가 가더라. 자, 요때 육십, 이백사십 선에 요 중간에 있는 게 이백사십 선입니다. 요거에 대한 각도는 어땠습니까? 각도는 직선에서 살짝 내려간 요런 각도였죠. 그죠? 이게 되십니까? 요랬을 때는 창공의 그림자와 아버지 그림자가 굉장히 강력하게 안녕하세요를 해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만약에 여기서 창공의 아버지를 딱 찍고 반등이 나오면서 올라탔다. 자, 아버지 이탈했다 칩시다. 그만큼 이탈치다. 요거 해야 돼, 안 해야 돼? 가지 말아야겠습니다. 왜냐? 여기도 저가고 여기도 저가인 거야. 근데 더 저가를 노리다가 거래정지 먹고 젖대는 수가 있다는 거지, 내 말은. 그래서 이게 만약에 창공 아버지를 깼다면 갈 주식이라면 어떻게 되면 다시 올라타야 된다는 거야, 내 말은. 그래서 아버지를 기준으로 놓고 여기서 올라타는 봉이 나오면 요거는 버리라는 거야. 확인한 봉, 확인봉이 필요하다. 항상. 그러면 요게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죠. 그죠? 이해되십니까? 하나 설명드리면 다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하이딥. 어제 상을 갔습니다. 하이딥이 여기 있던 놈입니다. 이백사십 선이 늘어지진 않았네. 적당하게 늘어진 패턴이죠. 그죠? 이게 꺾인 게 아니잖아. 그죠? 여기다 갑자기 뭔가 모르게 악재가 터져서 뒤졌어요. 어디까지 뒤졌어요? 아버지. 아버지까지 뒤졌죠? 아버지가 어떤 역할을 해준다고 했어? 위에 있던 아래 있던 안 돼! 더 이상 안 돼! 그죠? 그래서 다시 이런 식으로 아버지에서 계속해서 방어 쳐주는 모습 후에 다시 상을 가더라. 이게 아버지의 그림자에 젖빠지는 힘입니다. 뭐 이런까지 설명을 드리는 것도 참, 왜냐? 너무 큰 하락장이기 때문에, 에? 하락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승장에서의 창공 아버지를 배웠듯이 하락장에서의 창공과 아버지의 그림자를 배워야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 뭡니까? 조광 아이엘. 조광을 한번 봅시다. 자, 이 친구가 여기서 뭡니까? 주식의 창공 아버지의 그림자를 깨는 거 쉽지 않다고 했어. 요게 뭡니까? 코로나 때입니다. 그죠? 여기서 샀으면은 이 년간의 파동을 먹습니다. 그죠? 이걸 이탈했으니까. 그죠? 그러나 이게 다시 갈죽이라면 밑에도 올라타겠죠. 그러나 최저점은 이 밑에 있는 거야. 항상. 근데 그걸 여러분들이 자신할 수 있냐는 거지. 자신할 수 있냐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저점이고 여기도 저점. 왜냐? 이 사람들 대비는 이 사람들 대비는 무조건 저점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확인봉이 필요하다. 좀 더 안정적으로 하는 것을 알려드리기 때문입니다. 자, 자, 이 친구는 뭐 어땠어요?
지금 이게 이백사십 선이 크게 늘어지는 게 아니라 살짝 늘어졌죠. 자, 여기서 뭐가 나옵니까? 여기서 누군가 돈질을 해뒀단 말이야. 창공 아버지 돌파를 해놨단 말이야. 근데 시장 역같네. 질질 흘러내렸어. 어디서 받아줍니까? 어디서? 아, 창공의 그림자가 받아줬구나. 정확하게 창공 그림자가 딱 찍어줍니다. 정확하게 창공 그림자가 딱 인사를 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서, 왜냐? 시장이 이때는 개폭락장이 아니라 그냥 지수, 연일된 지수 연착륙하는 지수 조정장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아버지까지 보러 가는 것은 원치 않았습니다. 왜냐? 매집이 잘 돼 있나 보지. 그러고 나서 이백사십 선 패턴에서 정배 패턴이죠. 정배. 요 네 개가 정배였죠. 정배에서 눌러준. 사실 이건 이거 깨지 않고 이백사십 선 터치하고 가도 상관은 없는 그림입니다. 그러나 여튼 지금 오늘 공부하는 것은 창공의 그림자가 받아주더라. 창공의 그림자가. 아, 블루베리 엔에프티. 아, 유니더스 콘돔이죠. 자, 주가가 흘러내렸어요. 어느에서 지지해 주려고 노력을 했어요. 아버지 근데 요게 이탈했어. 봐야 돼, 안 봐야 돼? 보지 마, 보지 말아야겠죠. 자, 여기서 뭐가 나왔습니까? 창공 아버지의 그림자를 재돌파하는 봉이 나왔습니까? 봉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버리라는 거예요. 내 말은 요거는. 여기서부터 관심을 갖는 거죠. 근데 엠파동이 나왔죠? 어디서 유지가 됩니까? 창공의 아버지의 그림이 유지가 되면서 다시, 그럼 뭡니까? 이게 무슨 상태입니까? 역배열. 자, 이 상태에서 다른 종목이 다 어떻게 나갔습니까? 과거 급등한 놈들이 어떻게 나갔습니까? 우린 피티에스가 어떻게 나갔습니까? 이 상태에서 역배열에서 어떻게 나갔습니까? 정배로 나가는 그런 역배열이라면 정배로 나가는 역배열 될 수가 있다는 거야. 왜냐? 창공의 아버지를 만났기 때문에 그래요. 아버지의 그림자를 만났기 때문에 바닥은 나름 확인이 됐다, 이렇게 볼 수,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창공의 아버지를 봤기 때문에 그림자를. 자, 그래서 잘 눈여겨보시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자, 여기서 뭐가 입니까? A, 에이에프더블유. 자, 이 친구도 재미납니다. 자, 질질 흘러내렸죠? 얼마나 아프고 이 년간 아주 개똥을 쌉니다. 근데 여기서 뭘 봅니까? 창공 아버지의 그림자를 이탈했다가 순간적으로 이탈했다가 바로 올라타면서 반등이 나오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공 아버지를 그림자 이탈하기 쉽지 않다고 했죠. 지수는 더 힘들지만은 종목은 종종 이탈합니다. 근데 많이 없어요. 자, 이탈 올라타죠? 거래 터졌죠? 자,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창공 아버지의 그림자를 이탈하느냐 아니면 이탈 후에 재돌파하느냐, 그 봉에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루틴을 챙겨드리는 겁니다. 루틴을. 관심을 가질 땐 그렇게 가져라.
그리고 훗날에 그게 이 아버지를 계속 지직해서 이렇게 한다면 훗날에 뭘 올라탑니까? 창공의 그림자 이백사십 선에서 세워 지나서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겠죠. 그죠? 이거는 미래는 몰라, 아무도. 그죠? 삼 개월 뒤에는 어떤 위치에 있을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 단지 아버지를 건드리는 게 쉽지 않다고 했어, 내가. 그림자가. 여기서 그림이 만들어진다면은 우상향할 확률이 생긴다. 이때문에 여러분 재물을 좀 체크해 봐라. 자, 뭐 지금 재물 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글로본입니다. 자, 글로본 질질 흘러내렸어요. 흘러내리다가 여기서 창공의 아버지 이탈하니까 마지막 찌꺼기를 짜내는 거겠죠. 그리고 다시 올라타는 봉부터 출발을 한다. 오파동이. 그죠? 이탈합니다. 쉽지 않다. 그죠? 올라타는 봉이 중요하다 했어요. 올라타는 봉. 이렇게 올라탄, 올라탔는데 재이탈했어. 그럼 이걸 중심해야겠죠. 근데 올라탔는데 그래서 일, 이 이렇게 이제 그림을 그린 거죠. 그죠? 그리고서 다시 이백사십 선까지 수익 구간을 주더라. 어디서? 이게 바닥 역배열이잖아. 바닥 역배열. 창공의 아버지에 대한 그림자. 이런 구간이 있더라. 현대에버다임입니다. 현대에버다임. 자, 현대에버다임은 여기서 코로나 때 창공 아버지를 유일하게 깼었죠. 지수가 뺐으니까 똑같이 여기 뺐었죠. 자, 그러고서 이 년간 반등 나오다가 작년 칠월부터 꺾여갖고 흘러내렸어요. 내렸는데 이 친구가 아버지를 봤습니까? 못 봤죠. 그럼 이 친구는 아버지 못 보고 창공에 대한 그림자를 이탈했다고 올라탔죠. 창공에 대한 그림자. 그럼 이 친구는 아버지를 기준으로 잡으면 안 되고 창공에 대한 그림자를 기준으로 잡고 재 올라타는 게 이 친구한테는 득이 되는 거다. 이해되십니까? 지금은 불쌤이 역배열에서의 여러분들한테 팁을 드리는 겁니다. 역배열에서의. 자, 이 친구는 뭐야 또? 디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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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코. 자, 미코 한번 봅시다. 미코. 자, 미코는 창공의 그림자가 기준이 됩니까? 창공 아버지에 대한 그림자가 기준이 됩니까? 창공 아버지의 그림자가 기준이 되죠, 이 친구는. 그죠? 창공 아버지에 대한 그림자. 창공 아버지를 이탈하면 다시 올려타라는 세력의 심리가 엿보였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아버지를 지지하고 다시 저점을 높여가면서 슈팅이 걸리더라. 그리고 요때 창공의 아버지에 대한 것 좋지만 창공에 대한 그림자가 재돌파되는 이런 구간도 급소가 될 수 있더라. 이런 식으로 창공의, 요게 창공이죠. 요거 뭐야? 창공의 그림자죠. 그림자를 재돌파하니까 이것도 하나의 눌림목에 대한 다시 가는 여러분, 이게 하나의 창공에 대한 뭐가 됩니까? 십일선 박스 중심선 재돌파랑 비슷한 맥락으로 여러분 체크하시면 된다.
참 많은 것을 곁다리로 알려. 오늘은 창공 아버지 돌파를 좀 설명드리고 있기 때문에 창공에 대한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같이 팁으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뭡니까? 에이치엘 테라퓨틱스, 에이치엘 바이오 뭐 그런 거죠. 에이치엘제약. 자, 이 친구가 최근에 에이치엘비가 많이 올랐었죠. 자, 급락이 계속 흘러 질질 흘러내려서 역배 흘러내리다가 창공 아버지 지지를 해주다가 여기서 한 템포 한 이십 포인트 정도, 십오 포인트 더 밀렸죠. 그죠? 이십 포인트 밀린 거야. 자, 이때 봐야 됩니까? 안 봐야 됩니까? 어디까지 뒤지는 거 여러분들 감당을 못 한단 말이야. 자, 이게 만약에 요만큼 빠져서 올라왔다 치자. 이게 갈주식이라면 이걸 도-, 재돌파해야 된다 했잖아. 여기서 사나 여기서 사나 여기서 사나 여기 사는 것보다는 존나 싼 거예요. 그죠? 왜냐? 사브가 바닥 역배를 알려드리는 길이거든 지금이. 그래서 요런 데는 루틴적으로 보질 마라. 여기서 가는 걸 보거나 여기서 올라탄 봉, 양봉에서 봐라. 양봉에서 눌러줘도 제, 그 지지가 되는 걸 봐라. 확인봉이 중요하다고 해서 항상. 자, 그러니까 창공에 대한, 창공에 대한 돌파 후에 누구 뭘 지지했어요? 창공에 대한 그림자가 지지가 되니까 다시 가더라. 이게 눌림목 형성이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은 두 가지를 볼 수 있죠. 창공에 대한 눌림목에서 지지가 되니까 다시 가더라. 재돌파하는 봉이 양봉에 나오니까 다시 가더라. 요게 십이선 돌파하고 똑같은 박스 중에서 똑같은 역할을 해주더라. 기법이 많이 나오죠. 여러분들 도움, 공부 도움되는 게 딱 정확하게 지지시킵니다. 그만큼 이 창공과 창공 아버지 역할이 위아래로 이 거울 하나 끼고, 거울은 뭡니까? 이백사십 선이 거울이 됩니다. 데칼코마니. 자, 이거 뭐냐 이거는? 디딤? 디딤? 디딤은 뭐가 중심이 됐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뭘 여기서 이탈을 시키죠? 아버지의 그림자 이탈시키라. 그럼 뭐야? 이거 보라고 했어? 보지 말라고 했어? 잘못 보다 좆된다고 했어요. 뭘 봐? 돌파하는 봉, 돌파 후 밀림은 조심하시고 재돌파하는 봉. 거기서 출발을 해. 결국은 여기서 일, 이, 삼로 출발을 했다. 그러면서 여기서 창공 뭐냐 이게 뭐야 이거 뭐 창공의 그림자 재돌파봉도 중요하다고 했고, 눌림은 또 눌렸을 때 요 자리가 뭘 해준다고 했어요? 거시기 자리가 된다고 했어요. 정확히 여기서 쌍바닥 내고 다시 가는 그림이 나오고 있다. 역배에서 이제 정배로 만들어가는 뭐 그런 초입 구간에서 이루어지는 결과가 그 투영에 있다는 거예요. 그 거울 속에 있는 창공과 아버지와의 투영에 있다. 에코캡. 야, 에코캡은 얘는 저기였네요. 그죠? 뭐 요기법으로는 창공에 거의 왔네요. 창공에 뭐죠 이게? 그림자에 거의 민접했다가 이백삼 재돌파하면서 갔는데, 이 친구도 한번 에코캡도 과거랑 볼까요? 지난 과거, 지난 과거.
엠아이텍. 엠아이텍은 여기까지 안 내려왔네요. 그리고 지금 시장 대비 강한 놈 아니야. 정배열. 그죠? 시장은 빠지는데 정배열. 좋은 주식이라고 했죠. 이런 주식도 많이 했었고 여러분들이 창공 돌파를 많이 했겠죠. 어. 삼진 엘엔디. 자, 삼진 엘엔디는 하락이 좀 깊었는데 이 친구도 근데 뭐냐면은 요때는 뺐죠. 그죠? 네. 창공 아버지 여기서 이탈을 안 시켰어요. 안 시키고 창공에 대한 요 이탈. 요 친구 특성은 여기서 이제 끼를 보여줬죠. 뭐냐면은 이게 뭡니까? 창공에 대한 그림자를 이탈하면은 몇 가지 반등을 주려는 노력을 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기서 급변시킨 케이스가 됐네요. 음. 다른 여기 이 이후로는 다른 기법을 적용해야겠다. 음. 일단은 그거엔 해당이 안 됐다. 아, 이번 컴포텍 급등전을 볼까요? 급등. 음. 여기 보면 뭐가 보여요? 어, 이 집이요. 최저점에 사는 거. 자, 여기 뭐가 보여요? 여기서 템포로 갔죠? 그죠? 열 배 가서 ten bagger 갔어요. 여기서 ten bagger. 그죠? ten bagger 갔는데 여기 최저점이 뭐냐? 창공의 아버지의 저점이다. 여기 있어요? 없어요? 열, 여기 열 배 갔잖아. 그지? 여기 있어요? 없어요? 최저점이 창공 아버지의 그림자가 이 역사적인 ten bagger의 최저점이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뭡니까? 뭡니까? 창공의 그림자가 최저점이다. 최근에는. 차트 엄청 좋네. 이번 컴퓨터. 차트가 괜찮아요. 여기에 이제 이평을 육십삼을 깔으면 이런 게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느낌이. 그럼 정배 상태잖아. 그지? 잘 보시라. 알테오젠. 알테오젠도 창공의 아버지의 저, 뭐지? 그림자를 만나면 튕겼죠. 그죠? 아버지를 만나면 튕기는 현상. 아버지 이탈했네. 올라타는 걸 확인하고 여기서 이제 변화가 있는데, 이때는 뭐가 또 있습니까? 여기에 창공에 대한 그림자를 돌파했죠. 이런 것도 하나의 돌림봉에 해당은 될 수 있어요. 이 D는 루틴입니다. 루틴. 그냥 아버지 미리 다녀왔잖아요. 그죠? 이걸 찍고 왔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다 이미 흔들고 갔잖아요. 여기서. 그죠? 그럼 제가 올라타는 봉이 중요하다고 했지만 여기서 그 다음은 창공에 대한 그림자 올라타는 게 중요하죠. 그것이 신빙성이 거래가 있는 양봉일 때 더, 더 중요하겠죠. 이때는 창공에 대한 그림자가 루틴을 잡아줘야 돼. 이탈되면 안 되겠죠. 만약 이런 종목을 볼 때는 그렇습니다. 지에스씨 이거는 뭐 시장대 무상향 종목이었기 때문에. 올릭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릭스 이탈됐죠. 이탈되니까 튕기지. 이탈되니까 반등 나오는데 지금 깼죠. 쌍바닥으로 여기 올라탔습니다. 이건 전환입니다. 전환. 전환을 했고, 그죠? 전환을 했죠. 여기서 보지 말라고 했어요. 전환을 했고 여기서 창공에 대한 이거 재돌파했죠. 그죠? 이런 것들을 추세를 돌리고 있다. 그래서 이런 추세를 여러분들이 창공 라인 통해서 이런 식으로 요거 지지되는 걸 확인하거나 눌림에서 어, 요 라인을 계속 위에 있으면은 요 위에서도 있는데 이런 것도 한 번에 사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올라오는 이 추세, 여기서부터 추세 전환을 하는 거죠. 그냥 역배열에서 정배를 가는 완전 초입 구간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게 지그재그 돌리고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은 추세를 봐야 돼. 추세. 추세를 이탈하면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추세적으로 루틴을 잡고 볼 수가 있다. 관심이 있다면 말입니다. 음, 자, 뭐야 이거는 종목이. 제룡전기? 아닌데. 안, 인트로젠. 인트로젠 같은 건 지금 해야 돼, 안 해야 돼? 인트로젠 같은 거. 응? 여기서 한번 시도 나왔죠. 그죠? 아유, 이 쓰레기네, 쓰레기. 이, 이거는 뭐, 창공 아버지의 오십 퍼센트 뺐네, 삼십 퍼센트 뺀 것 같네. 와, 여기서 이제 나왔는데, 이거는 계속 아직까지 고점을, 저점, 저점 지지됐는데, 고점을 못 높이죠. 이 라인이 아직까지 못 올라탔기 때문에, 이거는 올라타고 확인되고, 지지가 되는 거 이, 삼 일 확인되고, 여기서 일 차하고, 이거 우위를 가면 여기서 이 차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무슨 원인인가 모르겠 이거를 체크해야 돼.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뒤졌었는가. 잘못하면 똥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차트로서는 그런데 예, 여러분들이 그런 것도 이제 체크해야지. 관심을 있단 거에 관심이 있나 모르겠다. 나도 없는데. 그죠? 여러분 지금 기법적인 공부를, 공부를 하는 거지 여러분이 그 종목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어떤 식으로 접근하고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나가라. 그죠? 이것도 뭐 창공 아버지 투영, 얘는 창공 투영, 그죠? 코스모 이거는 창공 투영이죠, 그죠? 창공에 대한 뭐 투영이요? 어, 최근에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잘 나가죠. 뭡니까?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정확하죠? 그죠? 이런 라인. 뭐 이게 무슨 라인이냐? 여러분들 하죠. 창공의 뭐야? 거울 속이죠. 거울 속. 거울 속을 알면은 이런서 왜 튕겼을까? 이걸 아는 거야. 그죠? 이러면서 다시 역, 역배 흘러내리는 이평들을 다시 여기서 전환한다. 이런 데서 한번 하고 여기서 뭐 어디서 해야 돼? 육삼 돌파 이런 데서 한번 추가적으로 불타기를 하면은 어, 괜찮죠. 아, 또 이십오 분 지났네. 이제, 이제 종목들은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또 한번 설명드립니다. 어떤 종목이 급락을 했어. 급락을 했단 말이야. 급락을. 급락을 했어. 에? 이거 이탈했어. 봐야 돼, 안 봐야 돼? 이 라인에서는 관심을 갖고 이탈하면 봐야 돼, 안 봐야 돼? 보지 마시라. 관심을 계속 가지라. 올라타는 봉이 확인됐을 때 수익이 나온다. 올라타야 돼요. 올라타. 이게 확인봉입니다. 여기서 음봉 계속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확인봉입니다. 이런 거. 그리고 루틴을 잡아라. 올라타고 루틴을 잡아라. 자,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탈해서 봐야 돼, 안 봐야 돼? 보지 마. 올라타고 이탈 안 했죠? 그죠? 이탈 안 했으면은 스윙 관점이죠. 이탈 안 하면은 스윙도 가능할 수 있다. 근데 이 차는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할 생각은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창공에 대한 그 지지 여부 체크 이런 것들이 중요하겠죠. 루틴을 계속 바꿔가는 거야. 뭐냐? 주가가 이때는 이거지만 이때는 이 위잖아. 위 위면 또 이후에는 루틴을 또 맞춰야지. 그지? 돌파된 상황이니까 창공에 대한 투영 돌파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걸 이탈하면 나는 꾸리꾸리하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 거고, 이탈을 하지 마라 이렇게 기도를 하세요. 왜냐? 이미 다 죽이고 갔는데 여기서 또 이탈하는 게 웃긴 거잖아. 그지? 이 시장에도 지금 폭락장에도 지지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 이미 다 죽였기 때문에 거기서 재이탈한다는 것은 문제가 있는 거잖아. 그지? 그때는 한번 털고 다시 그게 만들어지는 거를 체크해야 될 필요가 있다. 조심스럽게. 대림통사, 하나기술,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로 이런 거는 그러니까 요 루틴을 어떻게 잡아야 돼요? 창공에 대한 그림자가 있고 창공 아버지에 대한 그림자가 있다. 막. 아, 요, 이 새끼 이 셰리는 창공 아버지를 모르는구나. 이 세력은. 아, 창공만 아나? 오, 그 이탈시키는 거 올라타네. 올라타면 이렇게 약간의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 변형, 변곡이 되는 구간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런 루틴을 체크하시면 여러분이 저점 매수가 가능할 수 있다. 이 하락장에서 이미 하락에 대한 반영이 되는 것들 말하는 반영. 당연히 그거는 정배에서 역배열로 완전 전환됐거나 정배 역배열로 어느 이평선들이 이미 실타래가 꺾인 상태, 그런 상태에서 보통 이백사십 선 아래로 신저, 나름의 신저가죠. 여기서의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어떤 변곡에서 여러분들이 접근하는 그것을 창공과 창공 아버지수로, 그리고 그거에 대한 거울에 대한 투영에 대한 기준점은 이백사십 선을 놓고 그 각도를 따져가면서 루틴을 잡고 재무도 매수할 경우는 뭐 재무도 좀 좀 더 사고 싶으면 재물도 확인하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당연한 거죠.
자, 오늘 감각적인 건 뭔, 뭔 말하는지 느꼈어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다. 그래서 이 편까지. 그리고 이거는 종목, 종목마다 세력의 성격이 다 틀립니다. 어떤 놈은 이백사십 이탈하면은 이백사십 선을 거울로 보는 놈도 있어요. 그래서 이탈하면 올라탈 때 해야 돼요. 이탈하면은 관심을 놓고 만약에 돌파시켰어. 밀렸어. 관심을 놓고 재돌파할 때 이게 뭐냐면 똑같은 겁니다. 이 그림자 올라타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라. 어떤 세력은 창공에 대한 그림자까지만 이탈시켰다가 올라탈 때 보시라. 그리고 어떤 놈은 창공 아버지까지 이탈시켜서 올라탈 때 보시라. 지지되는 여부를 체크하시던가. 오케이? 왜냐? 시장에 대한 압박에, 압박을 느끼는 세력에 대한 기분이 다 틀리기 때문이야. 오케이? 그런 관점. 아, 오후는 날이 덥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시원한 거 한잔 드시고 오후는 어, 풀쌤 올린 영상들 공부도 하시고 한번 구경도 하시고 여러분들이 아! 또 오늘 또 재미난 거 많이 배웠다 하면서 어, 리플도 다시고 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